전국민주연합 노동조합이 내놓은 전주시 청소대행업체 소유의 한 음식물 수거 차량 등록증입니다. 차량 연료의 종류는 엘피지, 즉 액화 석유가스로 돼 있습니다. 이렇게 현재 세 개 업체에서 운행 중인 가스 차량은 총 서른네 대입니다. 노조는 전주시가 이들 가스 차량에 대한 유류비를 경유 가격으로 지급했다고 주장했습니다. 통상 경유가 가스보다 리터당 오백 원가량이 비싼 것을 고려하면 지난 이천십칠 년부터 올해까지 일억 육천여만 원의 돈이 더 지급됐다는 게 노조 측의 설명입니다.
원가 산정하는 이유는 그 시행하는데 필요한 그 비용이 얼마가 드는가 정확히 계산하는 거라고 보는데요. 그러면 그 가스차면 그 환경부 고시 없다 하더라도 그러면 가스차면 가스 비용, 가스 단가를 계산, 계산하는 게 맞는 거죠.
이에 대해 전주시는 즉각 해명하고 나섰습니다. 환경부의 지침에는 가스비 산정 방법이 없어 부득이하게 경유로 원가를 산정했다는 겁니다. 특히 가스 차량임을 고려해 원가 보정을 거쳤다며 노조 측의 주장은 과도하다고 설명했습니다.
예, 지금 현재 우리가 확인한 바로는 금액이 그게 크진 않고 좀 소소한 차이가 있습니다. 소소한 차이가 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가 저기 조치하겠습니다.
하지만 청소 대행에 한 해 수백억 원의 세금이 소요된다는 점에서 정확한 원가 산정을 위한 노력이 부족했다는 지적을 피하기는 어려워 보입니다. 비티비 뉴스 유철미입니다.